안녕하십니까. 강창진 원장입니다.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또 있냐면 어른 치아 있잖아요. 나이 든 치아보다는 우리 청소년 있잖아요. 우리 학생들, 중학생, 고등학생들의 치아가 더 잘 썩는 게 아니냐, 치아가 더 약해서 그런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치아가 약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유치처럼, 그러니까 어린이라 그러죠. 유치원 때 아기 때 나는 치아들은 어른들보다 훨씬 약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잘 썩는 게 맞고요. 하지만 어른들의 치아는 사실 청소년기나 어른 때 크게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다. 사실 물론 불소의 어떤 그 표면의 농도나 그런 건 좀 차이가 날 수 있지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가 좀 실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걸 그럼 봐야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십니다. 우리가 청소년기 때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치아에 이렇게 주름들이 많은 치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이게 조금 뭐죠? 우리 얼굴의 주름처럼 나이가 들면 더 심한 사람이 있고 덜 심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음식물이나 이런 게 잘 끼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이제 성인이 되면 이렇게 좀 무뎌지면서 이렇게 충치가 생기더라도 잘 닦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훨씬 더 이들이 닳아버리면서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이 낄 수 있는, 그러니까 안 닦아서 사실 뭐 진짜 안 닦일 수가 없는, 또 음식물을 통해서 저절로 자정작용이 일어날 만큼 상태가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우리가 고대인들 있죠. 우리가 고대인들을 보면 이를 안 닦고 그랬으니까 충치가 많을 것 같지만 우리 현대인보다 훨씬 충치가 적었습니다. 어떤 논문에, 여기 보이는 논문의 자료를 보면은 이렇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고대인들의 치아가 이렇게 거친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좋아하고 날 것을 먹을 수밖에 없음으로써 이게 닳아버려요. 닳으니까 어떻습니까? 충치가 생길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양치질을 안 하더라도. 심지어는 잇몸 질환까지도 훨씬 적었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즉 우리의 청소년기의 치아가 어른들보다 더 약하기 때문에 더 잘 썩는다는 건 잘못된 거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관리를 잘한다면, 즉 어떤 우리가 치아의 어떤 식습관, 치아의 형태라든지, 그쵸? 얼마나 이가 닳았는지, 이와 이 사이가 얼마나 잘 닦이는지, 그다음에 청소년기 때는 사실 단 걸 더 좋아하잖아요. 특히 요즘은 이제 학원, 중학교, 고등학생은 학원대 가서 단 것을 많이 먹기 때문에 또 그럴 거가 있고요. 또 우리가 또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어른이 되면 여기 써 있는 거죠. 망할 놈은 벌써 망해버린 거예요. 망한 건 망해버렸는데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냐면, 그래서 그러니까 논문에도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렇게 논문에 보면 물론 불소의 양이 조금 더 바깥에가 더 레이어가 깊은 건 맞지만 시간이 지면서 썩을 놈은 다 썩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더 쉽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제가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해서, 그쵸?
자, 우리가 양치질 습관이나 우리 식습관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개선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학생들이 만약에 치아가 안 좋다 그러면, 아, 선생님들이 보통 치아가 약하니까 잘 썩어요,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양치 습관이 잘못된 거예요. 또 학원에 가서 단 거 먹고 이도 안 닦고 그냥 자는 경우도 많고요. 또 시험, 고등학교 때 우리 뭐 시험 보고 막 중학교 때 시험 보면 공부 안 한 친구들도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면 이를 잘 안 닦게 되고 대충 뭐 먹고 자고, 그럼 그때 다 썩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양치나 식습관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고대인들이 잘 안 썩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탄수화물을 갖다가 이제 뭐랄까요, 이제 농경사회로 넘어가면서 많이 섭취하게 됐는데 그 이후로 충치가 더 잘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유치가 더 어린 치아, 우리 어른 치아보다 약한 건 맞지만 우리가 중학생, 고등학생 치아가 우리 어른들 치아보다 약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치아의 형태의 어떤 음식물이 잘 껴서 잘 양치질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만 보완하면 된다는 거죠. 보완하면 되니, 개선하면 되겠죠. 그래서 양치질 잘하고 또 우리가 꼭 단 거를 조금 멀리 해주는 노력들, 그 다음에 뭐죠, 습관적으로 잘 헹궈주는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건데, 우리가 이제 어른이 덜 적게 쓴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이미 치아 표면이 많이 닳아 있어서 잘 닦이지 않, 그러니까 잘 안 닦아도 뭐 썩을 일도 덜 하지고, 그 다음에 이와 이 사이가 문제인데 이와 이 사이는 이미 썩을 놈들은 다 썩어버린 거죠. 그렇게 되니까 우리는 무슨 생각이 냐면, 아, 중학생 고등학생이는 어른보다 잘 썩어, 그러니까 미리 치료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일부의 조금 뭔가 조금 현실과 다른 얘기를 하는 치과 선생님들이 계셔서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 조금 내용을 올렸습니다. 자, 구정이지만 일부러 지금 올렸습니다. 자, 즐거운 구정 되십시오. 구정 연휴 되세요.